힘 빼고 던져보세요. 뒤에다가 무게 실으면서 등 뒤 가면서 코킹하고 쟁 만들고 손목을 풀어주는 겁니다. 가볍게 손목을 풀어주면서 어깨 내리면서 손날 격파하게끔 힘 빼고 던져보세요. 어깨 내리면서 손목 풀면서 뒤에다가 가볍게 무게 실으면서 치는 겁니다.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게끔 뒤에다 던져보세요. 힘 빼고 힘 주면 막 열리니까요. 힘 주면 막 백도 안 되고 열리고 할 수 있습니다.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호흡하면서 긴장 풀어주고 뒤에다 던지듯이 무게 실으면 등지고 가면서 뒤에다가 손목 풀면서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게끔 오른손으로 밀어주세요. 힘 빼고 손목을 뒤에다 풀어주면서 무게 실으면서 등지고 가면서 가슴 뒤에다가 손목을 풀어서 치는 겁니다. 코킹하고 풀어주면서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게끔 지나가 보세요. 네, 부드럽게 뒤로 가면서 어깨 내리면 쳐보세요. 어깨 내리면서 허리 감아주고 코킹해서 올리고요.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집중하시는 치는 겁니다. 어깨 내려주고 무게 실어주세요. 코킹해가지고 올리고 쟁반대로 올리고요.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치면서 등 뒤로 가면서 그립 당기면서 오른손 지렛대를 풀듯이 오른손으로 밀어주세요. 네, 뒤에다가 던지듯이 쳐보세요. 코킹하고 어깨 내리면서 손목을 풀어주는 겁니다. 가볍게 코킹하고 쟁반 들고 쟁반 던지듯이 어깨 내리면서 등 뒤로 가면서 손목을 풀어주는 겁니다. 코킹하고 뒤에다가 던져보세요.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가볍게 등 뒤로 가면서 격파하듯이 오른손으로 밀어주세요. 네, 가볍게 뒤에다가 던지듯이 어깨 내리면서 치는 겁니다. 코킹하고 어깨 내리면서 힘 빼고 뒤에다가 손목 풀어서 간결하게 어깨 내리면서 치는 겁니다. 코킹하고 어깨 내리면서 손목 풀면서 쳐보세요. 어깨 내리면서 뒤에다가 던져보세요. 가볍게 뒤에다가 손목 풀면서 무게 이동하면서 코킹하고 잭만 들고 무게 실으면서 뒤로 가면서 어깨 내리면서 코킹하고 풀어주세요. 뒤에다가 던지듯이 손목을 풀어서 코킹하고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힘 빼고 어깨 내리면서 코킹하고 뒤에다가 던지듯이 가볍게 힘 빼고 쳐보세요. 뒤에다가 던지듯이 가볍게 코킹하고 어깨 내리면서 힘 빼고 치는 겁니다. 코킹하고 풀어주세요. 코킹하고 어깨 내리면서 손목을 풀어주는 겁니다. 지렛대를 뒤에다 풀듯이 허리 감아주고 잭만 들어 올리고 어깨 내리면서 손날로 격파하게끔 타겟으로 한번 어깨 내리면서 손날로 뒤에다 풀면서 쳐보세요. 잭만 들어 올리고 어깨 내리면서 가볍게 뒤에다가 던지는 겁니다. 코킹하고 가볍게 뒤에다가 체중 이동하면서 뒤로 가면서 등죽하면서 손목을 풀어서 격파하듯이 가보세요. 네, 체중 이동하듯이 뒤에다 던지듯이 치는 겁니다. 무게 이동하면서 어깨 내리면서 가볍게 코킹하고 풀어주고 그냥 하프스윙 느낌 치는 건데요. 쓸것다 느낌으로요. 뒤에다가 던지면서 어깨 내리면서 무게 이동하면서 뒤로 가면서 쳐보세요.